내가 이름 잘 줬어.
장난감 희한하게.
아들 이름 잘.
아이도 잘 먹어놔 자식 자식 자식.
단솔아, 어디?
애기들은 다 크야.
안 그래요.
단솔아, 어디?
조금씩 먹는 애들은 안 그래요.
왜 안 버리다가?
애들 다 많이 먹는 거 아니야.
몰랐어?
이것 좀 하고 이것 좀 봐. 어쨌든 내가
저기 떨어뜨리고 그래도 저기 상처하냐고.
걔 잠깐만.
근데 그지라고 이거 뭘 먹지 말라고 깨나라.
아유, 그 빨래 때 좀 넣고 빨래 그래.
어기장 놓기는 어기가 어기장 놓기는.
요렇게 얇, 요것도 조금 얇고 그렇게 얇은 게 나온 거예요.
선에 넘어가 빨래 할 적마다 이거 갈 적마다
아, 근데 고장도 안 났어.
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
빨래 그래서 뭐 말려야지.
방수가
어휴, 목청도 좋아요.
얼마나 오래됐는데도 고장 안
내가 혼자 노네 장난감은.
아주 얇아.
아.
다리 뜨끈뜨끈한 걸
응.
왜? 맘에?
뭘 까먹고 있었지?
어?
숨을 더 있어야지 뭐.
왜 못 맡아놓을까? 에이, 혼나게도 울어?
야, 너 이리 와.
아줌마들은 뭐가 있다 뭐가
아이고 좋아. 너 혼자 있으면 심심하잖아.
아무래도 9월달에
우리 작년에 9월 3일 날 심었더라고.
엄마, 엄마, 엄마,
저기 저 쪽파.
좋다.
야, 너 뭐냐?
엄마, 엄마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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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3월달이나 5월달이나 그랬다.
저기 쑥, 너 저거 쑥이래. 배추 한두 거라.
이렇게 왜 울어 왜? 가만 놔두지 않는다고.
하나 다른 야들
노는 소리야?
야, 너 안 해봐.
이력이 한 거라고.
소리 질렀는데 이 나오려고 그런가? 이 나오네? 이 나오네?
드디어 나왔어.
이 나오네? 할머니, 이 나와요.
아, 인전 이나 안 줘.
그러면 일어나 앉지. 9개월 됐는데 일어나 앉았다.
잡고 서요.
심어. 얘 또 빨리 빨리 걸을래나 보다.
어.
빨리 걸을 거야.
다 먹었죠.
그러니까 여자애들이 빨리 해.
아니, 아줌마 짠짜는 것도 어떻게
내 먹었는데.
가지 마라, 아프다.
한결이도 여기 넘었었는데.
제 오빠도 이렇게 넘어다녔는데요, 뭐.
아, 맞아.
<laughs>
할머니가 어디 가려면 맡기고 갔지.
그럼.
여기야 뭐 엄마가 저렇게 같이 있는 걸 뭐 이거를.
저 때가 제일 위험해요. 가서 그냥 확 뛰어다니고 뜨거운 거 조심해야 돼.
아, 맞아, 맞아. 아.
뜨거운 걸 하나 뭐 그냥 무조건 소매띠만 따로 이래서.
그러니까요, 무조건. 근데 한 번은 우리 소녀딸은 저렇게 겨다닐 때인데
짝짝꿍, 짝짝꿍.
그렇게 안 겼어요, 우리 큰애는. 우리 소녀딸은 그렇게 안
짝짝꿍, 짝짝꿍.
아이고, 무용한다, 무용해.
겼어요.
아이고, 뭐야.
무용한다.
저렇게.
해봐, 무용해봐.
어떻게 해?
안녕.
어? 하솔.
근데 걔는 않아. 걔 흐물흐물하지가 않아서.
하솔아, 다시 넘어와.
에휴, 고구마 비 온다고 아무렇게 슬무슬 사다 심었는데.
이리 와봐. 쭈쭈쭈쭈쭈쭈.
걸르는 거.
진 거만 생겨, 진 거만.
하솔, 짝짝꿍, 짝짝꿍, 짝짝꿍 해봐. 짝짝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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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.
앉았어들 가세요.
네, 가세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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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뭐 하는 거야? 웅두 방았죠?
아, 방아 짖는 거예요?
웅두 방았죠?
예?
나는 입이랑 저기 있는 그 벌레랑
거기는 확 짜서.
새바닥에 쑥 나가서 찍어와.
예.
어? 남겨놔야지.
저렇게 저런 거 있잖아. 동영상 찍어놓으니까 좋더라고.